자, 우리 김재중 씨가 아이돌로 이십삼 년째인데, 자, 천년돌 김재중 본인만의 아이돌 신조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멋진 아이돌은 멋진 척하면 안 된다. 아, 모든 단어에 애교를 넣어야 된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뭐.
이십삼 년 차 아이돌도 변하지 않는.
아, 이거는 이거는 사실 이제 저와 이제 우리 팬분들하고 대화를 할 때 이제 자주 하는 거긴 한데요.
네네네. 네네.
이제 일반 이제 이제 갓 데뷔한 아직 이제 십 년이 안 된 이제 친구들한테 제가 다시 한번 야, 너희들은 아이돌이다.
네. 음.
아이돌로 태어났으니 이제 절, 절대 너희들이 어른이 됐다는 거는 오산이다.
음. 어.
오.
저는 우리는 은퇴할 때까지 아이돌이다.
멋지다.
그래서 뭐 보통 아, 조금 내가 컸다, 어른이다 그러면 아, 어, 사랑해 뭐 이렇게 하는데 그거는 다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어, 그렇죠. 다 할 수 있죠. 예, 예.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꼭 이제 이응자를 붙여야 돼요.
네. 음.
애를?
말 끝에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를? 사랑행?
그리고 이제 좋아해도 이제 그냥 좋아행 이거 재미없잖아요.
좋아해.
아니.
좋아해.
그 중국 사람 아니야?
약간 좋아해.
좋아한다 해.
이단이 장사왕 서방.
좋아행, 좋아한다 행.
좋아한다 행. 좋아한다 행.
왜냐면
아니 사랑한다 행.
김재중 씨가 천상 아이돌이었는데 갑자기 락병에 걸렸다는 제보가 있습니다. 예.
락병에 걸렸어요.
락을 좋아해?
불치병이에요.
불치병.
아, 락을 좋아하는 게?
고치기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락병.
따스히 포근히 내 품에 감싸안고 채우고 싶어. 여긴 오지마 나의 바다야. 생각지도 못한 고통과 싸우기 바빠.
어떤 증상이에요? 그 락병의 증상 어떻습니까?
와, 일단 진짜 막 무대 위를 제외하고는 그 눈을 크게 못 떠요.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파야 돼.
아, 맞다, 맞다.
난 아파.
계속 아파. 힘이, 힘이 없어야 되고.
그러니까 늘 헝그리 해야 되고
어, 어.
그래, 그래.
슬림해야 되고.
네.
배고파야 되고.
늘 헝그리한 사람들이니까 힘이 없어야 되고.
늘 쓰러질 것 같아요.
늘 배고파.
배고파요.
아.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뭔가 이렇게 뭐 비타민 주사라도 꽂고 있어야 되고. <laughs> 그래서 악착같이 다이어트를 하고 하다 보니까 진짜 힘이 없으니까 이게 힘이 없으면 사람이 가슴을 못 피고
아이, 참.
음.
가슴을 못 피면 목이 나와요.
아, 어, 어, 어.
목이 나오면 이게 몸이 뒤, 그러니까 뭐라 그러지?
약간 삐뚤어지지.
밸런스가 아예 삐뚤어져요.
어.
맞아, 맞아. 허리를 안 핀 거네, 허리를. 이렇게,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이렇게 해도 이거네.
진짜 그냥 맨날 진짜 맨날 이러고 다녔어요. 노, 노래할 때도 이렇게 불렀고.
어. 어, 맞아, 맞아.
네, 네.
아, 이때가 제가 보기엔 하- 아, 락병의 말기로 추정이 되는 게 있습니다.
아, 뭐 영상이 있어요? 사진?
네, 영상이 있어요.
사진 영상이 있어요?
락병 말기.
락병, 와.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이도 귀요미, 삼 더하기 삼도 귀요미, 사 더하기 사도 귀요미, 오 더하기 오도 귀요미, 육 더하기 육은
뭐야?
미쳤나봐. 어, 나 이거 까먹고 있었어. 저렇게 오만했다고 내가?
저거는 사실 개그 콘서트에서 우리가 왕 역할 같은 거 하면서 대신들은 들어라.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뭐 이런 거 살릴 때 저렇게 하는데.
약간 멜로디도 있어. 일 더하기 일은 귀여워.
어, 미쳤나봐. 이거는 아이돌스럽지 않아요.
이거 근데 이거 근데 저렇게 증상이 심할 정도 어떻게 저걸 가까스로 이겨냈죠?
제가 진짜 정말 너무너무 병이 심했다가 입대를 입대를
어. 어.
아, 군대는 안 되지. 군대는 절대 안 되지.
아, 현실이 왔구나, 현실이.
병영치료. 군대는
제가 솔직히 진짜 그, 그 마지막 남은 내 그 락 스피릿을 좀 이 내 까오를 지키려고 훈련소에서조차도 저는 조금 그걸 좀
어. 음. 어.
하려고 그랬어?
지키려고 했어요.
어, 이게.
입소해서 훈련소에서조차도 저는 조금 그걸 좀 지키려고 했어요. 다음날 저희가 다 머리 밀리잖아요.
아, 이거 재밌다. 현실하고 맞닥뜨린 건데.
네, 조금 길게 자르고 갔는데 아. 들어가면 다 똑같이 이 밀리미터로 다 삼 밀리미터 밀리잖아요.
바로 바로.
딱 앉아가지고 이제 거기에 딱 이렇게 같이 다 앉잖아요.
어.
네.
그날 애들 다 이렇게 했는데 음. 좀 자존심 있잖아요.
어, 아,
살짝 그래서 이렇게 앉았어요.
어, 군대에서는 그게 용납이 안 되죠.
근데 그래도 그렇게 이렇게 앉았는데 어, 제가 저 때문에 늘 거기 있는 동료들이 다 혼나니까.
어.
아. 혼자 아시죠? 있는 동료들이 다 혼나니까. 혼자 아시죠? 얘는 뭐 하는 거야? 일 번 훈련병. 일 번 훈련병, 일 번 훈련병 빼고 나머지 엎드려 막 이렇게 이런 거 시키잖아요.
그럼 이렇게 요 자세에서 살짝.
바로.
반항이 안 되지.
조금씩 뭔 조금씩 뭔가 잘못됐구나.
반항이 안 되지.
어.
어, 야.
다 고쳐졌어요.
이런 말이 있죠. 귀신보다 무서운 건 사람이다. 음. 김재중 씨의 기묘한 이야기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재중 씨가 수많은 일 위를 해봤는데 하다못해 극성팬한테 괴롭힘 당한 걸로도 일 위를 했었어요.
어.
어떤 사건이에요?
그때는 그냥 밤에 뭐 집에 들어온다거나
밤에, 밤에 집에 들어온다고?
어떻게 들어오지? 밤에?
어?
어떻게든 들어와요. 제가 그래서 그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높은 층으로 이사를 가요.
어떻게든 들어와?
음.
그러면 그 반대편 동에 같은 층에 전세로 들어와요.
와. 어.
절 계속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보려고.
와.
높은 층에 가서 view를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계속 커튼을 쳐야 되니까.
음.
그렇지.
와.
그래서 일 층으로, 그러니까, 그러니까 반지하 같은 일 층으로 내려간 적도 있어요.
그걸 피해서?
그랬더니 위에서 밑으로 계속 이걸 지켜봐요.
어.
아이.
그래서 거기다 나무를 엄청 빼곡하게 심었어요.
네.
음.
그래도.
어.
그때는 이제 반대로 들어와가지고 무단침입으로 들어와서 들어온 적도 있고.
무단침입.
어머. 어.
어.
예전에 저희가 아직 그 도어락이 비밀번호이기 전 때에 앞 그냥 일반 아파트였는데 음, 저는 그냥 아무, 뭐 인기척이 없었어요. 음. 근데 저한테 그 뭐 당시 그 스마트폰 나오기 전이니까 음. 그 포토메일, 포토메일이 계속 와요.
아.
아.
그럼 보면은
어.
나의 뒷모습,
어.
음.
그 내가 없는 막 침실, 화장실,
오.
음.
부엌,
집에 들어왔다는 얘기네.
음.
오.
그냥 계속 활보하고 있었던 거예요.
와.
오.
와.
너무 무섭잖아요.
그 집을 어떻게 들어가?
그러니까 어떻게 따고 들어온 거죠.
아니, 너가 집을 못 들어가잖아, 그 다음에는.
음.
너무, 어, 생각이.
맞아. 누가 있을지 모르니까.
한 번은 그래서 자, 잠을 자고 있는데
어.
어.
저는 이게 가위 눌린 줄 알았거든요.
거의
어, 와, 가위가 현실로 왔어.
제가 진짜 이렇게 제가 진짜 이렇게 딱 누워 있잖아요.
현실로 왔어.
어.
그럼 위에 그 검은색 생머리에 여자가 제, 저, 제
오.
어.
머리 위에 이렇게 있는 거예요.
에이, 그거 되게, 에이, 그거 되게 가능하다고?
이게
그, 그게.
아니 근데
진짜요, 진짜요.
범죄잖아, 완전.
그럼 어디 숨어 있었던 거예요?
진짜요, 진짜요.
범죄잖아, 완전.
아니 그 당시에 이런
그건 범죄잖아, 완전히.
아. 아, 근데 그거 얼마나, 그거 얼마나 놀래? 그거 말이 안 되잖아.
그래서 저는 어, 인기척 느껴져서 이렇게 눈을 딱 떴어요. 정말 살짝 떴거든요.
어.
정말 살짝 떴거든요.
어.
근데 저는 흑백으로 보였어요. 그게 나 어, 엄청 어두운 상황이었으니까.
잠결이니까. 그렇지, 어두운 상황이니까.
어? 근데 야, 야 이거 꿈이다. 아. 눈을 다시 감았어요.
어.
근데 그 입술에 뭔가 닿는 느낌이 확 진짜 무조건 들었어.
와.
입술에 뭔가 닿는 느낌이 확 진짜 무조건 들었어.
아니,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느꼈어, 그 다음에는.
그다음에 제가 그러니까 그때
놀랄 거 아니야.
어, 누구세요? 그래서.
같이 생활을 했었던 멤버가 소리를 질렀고
예.
어.
오.
같이 상주하셨던 매니저분이 경찰에 신고하셨는데 경찰분은 그냥 집에 돌려보냈다고.
예.
아. 그런 행동들이, 야, 이건, 아. 이거 그 다음에 이제 재중이가 느낄 수 있는 그 감, 감당할 수 있는 그런 트라우마가 생길 거 아니야.
저는 늘 뭔가 그, 나는 아, 일들도 많이 일어나고요.
막 일들이 막 일어나겠네, 그럼.
음. 늘 안전하지 못하다고 본, 느낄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었어요.
어.
그러니까 집에 있어도 불안전하고.
와, 이거 범죄인데.
이거 진짜 큰일인데.
음.
와, 정말 생각만 해도 너무 오싹한데 그때는 사회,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굉장히 그냥 당연시
예.
좀 관대했나 보죠?
됐던, 네, 일이었던, 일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예.
지금 생각하면 굉장히 위법적이고 그러니까
어.
그렇지.
비이성적인 약간 상황들이 많았는데 음. 그때는 그게 맞다고 하니까 야, 야 연예인이면 참고 살아야지.
아.
어.
그럼 밖에 나오면 어떤 일들이 생겨?
제가 저는 제가 예전에 차를 진짜 많이 갖고 있었어요.
어.
네.
차를 일곱 여덟 대 정도.
어.
오.
근데 그래도 잘 사네.
이유가 야, 너, 너 그냥 무력 있어서 산 거 아니냐. 그랬는데 저는 진짜 무력보다도 나갈 때마다 차를 외우고 아.
어.
이렇게 따라다니다 보니까 그러니까 모르는 모르는 차를 구매하기 위해서 함이었거든요.
아, 아, 뭔 말인지. 아.
어.
근데 늘 뒤에서 제 차를 그냥 일부러 박아요.
뭐?
제 차를 그냥 일부러 박아요.
뭐? 왜? 왜? 박아?
얼굴 보려고?
박아야지 뭐가 접촉이 있을 거 아니야.
접촉이 있죠. 보험사가 올 때까지 혹은 뭐 경찰분들이 올 때까지.
와.
아, 심각했구나.
한 번 제 차, 한 번 제 차가 그 동호대교 밑에서 전복된 적이 있었어요.
일부러 박아.
어.
뒤에서 이제 그 뭐 사생 택시라고 하죠. 그런 택시들이 너무 이제 질주를 하면서 저를 쫓아와서 근데 그 밑에서 이제 전복사고가 나고
아, 그래.
예, 기다리던 오빠들의 차를 타고 떠나자 팬들은 그때부터 더 소란스러워집니다. 차도로 달려가는 팬들, 뭘 하는가 했더니 예, 삼삼오오 탄차 뒤엔 여러 대의 택시들이 따라가고 있었습니다. 차 가까이에 붙어서 플랜카드를 흔들어 보이는 여러, 여러 팬들.
근데 그 밑에서 이제 전복사고가 나고 차 앞에서 이제 연기가 막 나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희는 이제 아, 막 기어 나갔어요.
그 정도야?
기어 나가서 그래서 차가 폭발할까 봐 최대한 멀리 이렇게 기어
어.
어.
도망갔는데 저기 멀리 누가 날 쳐다보고 있어도 봤, 봤더니 웃으면서 그걸 사진 찍고 있는 거예요.
어.
와.
웃으면서 그걸 사진 찍고 있는 거예요.
와, 미치겠다.
그거를 찍어?
와, 소름 끼쳐.
이런 적이
전철을 좀 타고 다닐 생각은 없었어?
아, 못 탔죠. 당시에는. 아니, 집에서 나간 순간 쫓아오니까.
어.
근데 맞아. 그런 팬분들이 기본적으로 경제력이 좋아야 되겠네. 앞에 전세를 얻고 박아도 차 그거
그렇지.
아니, 형, 근데 정말 경제력이 좋아.
보험료 다 내야 되잖아. 그런 걸.
왜냐면 해외 월드 투어 다니잖아?
아, 그러니까 그게 없으면 어떻게 그걸. 그 다른 다른 뭐야?
같이 비즈니스를 끊어서
그렇지, 같이 가잖아.
하잖아.
옆에서 보려고 그거를 끊고 그 다음에 또 막 어디 해야
경제력이.
야,
이거 다 한다.
근데 그 정도면 정보가 많이 샌다는 건데.
정보가 새요. 그러니까 저희가 예를 들면 외국을 나가려고 티켓팅을 하잖아요. 음. 티켓을 알아보는 순간 정보가 누출이 되고요.
어떻게 알지 그건?
아, 그치.
이거는 지금도 마, 대부분의 연예인분, 전 세계 연예인분들이 지금 당하고 있는 거예요.
미스테리한.
야,
우리 집 앞에는 아, 한가 하던데.
저희 캐나다 갈 때 아무도 관심이 없어요.
Ooh, you're a holiday, such a holiday.
아니 근데 너는 있었지 한 분.
어?
저기요. 저 팔 좀 내려요. 팔. 저 팔 좀 내려요. 팔.
툭툭 치길래 내가 아, 또 알아보고 사인해달라고 예 했는데 의자 좀 올리라고요.
훅 하는데 다, 뭘 다 쏟았지.
형이 나한테 쏟았잖아, 간장하고. 어, 어떡해. 그 뭐 먹지 말라니까 자꾸 막 먹다가 나한테 다 엎어가지고 몸에서 간장 냄새 나고 내가.
예, 앉아서 갔어. 열두 시간에.
선생님 잠, 잠시만요.
응.
선생님 잠, 잠시만요.
응.
그래도 너무 감사한 경험이었죠.
그래도 팬들은 사랑인, 사랑입니다. 네.
어. 근데 지금은
지금 자 그래 음. 아직까지도 그래 같은 옆자리 타고 하는 너희들 좀 내가 부탁 하나만 할게.
어, 체념을 많이 했네.
우리는 그러니까 연예인분들은 좀 나만 남, 다른 분들이 피해를 안 드리려고 창가 자리나 구석 자리를 저희는 어.
그렇지.
많이 선호해서 잡는데 최근에 비행기를 탔는데
맞아, 맞아.
어, 최근에도?
창가를 너네들이 다 안고 있더라. 창가를 너네들이 다 안고 있더라. 내가 내가 중간에 앉았어.
아, 낑겼어?
창가는 좀 내가 먼저 티켓팅 할 수 있게.
아, 야, 창가는 줘. 창가는 좀 주세요.
아, 잠깐 좀 주세요.
아. 이러다 기장 자리도 잡겠어. 안녕하십니까, 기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기장입니다. 재중 씨를 모시고 제가 지금 비행기를 몰고 있습니다. 아, 노래 나갑니다. 오, 오.